네, 대원강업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원강업은 자동차 부품 관련돼 있는 그러한 회사로서 꾸준한 실적과 매출을 올리고 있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자, 그렇긴 한데 대원강업을 보니까 이제 최근에 5월달부터 해가지고 좀 상당히 좀 급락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신저가를 나면서 추가적인 이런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품주들은 아직까지는 좀 힘든 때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일단 대원강업 신규 접근은 아직까지 조정 중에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제 신저가가 났다는 것은 조금 더 하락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 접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겠고요. 무엇보다도 아직까지 대원강업은 조정 중이기 때문에 추세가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추세는 어때요? 계속해서 하향하고 있죠. 최근에 이제 낙폭 과대가 되었긴 하지만은 추세는 아직 하향하고 있더라. 이것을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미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손실이 있다면 조금 힘드실 수 있는데 오늘은 어떻게 어차피 이렇게 맞았고요. 추가적으로 더 빠지다면은 아마 비중을 조금 더 덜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빠지지 않는다고 가정할 경우에도 뭐 약간 반등은 주긴 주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낙폭과대에 대한 반등은 나오기는 나오는데요. 자, 반등은 나오지만 거기서 출발하거나 시세가 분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 깨지 않는다면 반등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비중을 좀 축소하거나 아니면 다시 빠져나오는 그런 관점으로 보고 싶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결코 만만치는 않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고수들의 방법과 그들의 성공담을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그 고수들을 따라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죠. 자, 다음에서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카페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자아빠 주식학교에는 18만 명의 이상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카페이죠. 자, 이곳에 오시면 전문가들의 그러한 시황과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그러한 주식 강의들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공한 고수들의 그러한 생생한 경험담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경험담을 보시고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고수들의 그러한 수익난 계좌가 공개되는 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부자아빠 주식학교 회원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수익을 내고 있는지 활용하시고요. 자료를 활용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